정미생 양띠분들이 그동안에 진짜 많이 풍파를 겪어왔고 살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을 거예요. 고비고비를 잘 넘겨서 2027년이죠. 나가는 삼재가 그때까지만 잘 버텨보셔라. 반드시 나한테도 쨍하고 해뜰 날이 분명히 찾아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1967년생 59세 양띠의 평생 운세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고은암입니다. 네.
이분들 어떤 초년과 중년을 걸어왔고 어떤 말년을 기다리고 있을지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일단 우리 59세 양띠분들 선생님 딱 신점으로 바라본다면 우선 어떤 것들이 먼저 딱 떠오르실까요?
이분들 진짜 굴곡이 되게 많아. 그러니까 초년에 내가 부유하지는 않지만 형제들이 많은 데서 태어나서 내가 이쁨 받고 사랑받고 귀여움 받고 어느 정도 성장을 했다 하더라도 굴곡이 되게 많아.
음,
그리고 학업적에 있어서도 공부를 쭉 잘 하다가도 어느 순간에 딱 떨어지고 나면 그때부터 헤어나지를 못하고 올라가지를 못해.
음, 음,
그리고 학창시절에서도 친구들하고의 이런 우대관계에 있어서도 희한하게 겉돌아.
음,
그러니까 요즘 시대에서 말을 하면 왕따라고 하지만 그게 그 시대는 왕따가 아니었거든.
음, 음,
근데 친구들이 끼리끼리 놀았었단 말이야. 근데 거기에 합류가 되지를 못하고 동떨어진 친구들이 많은 띠가 59 정미생 양띠로 보여져요.
음, 음, 음. 아, 그러면 이분들에서 어떤 초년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초년에는 그닥 그렇게 굴곡이 심했다라기보다는 그냥 평탄하게 갔다.
음,
나는 그렇게 보여지거든. 그러면서도 내가 공부 쪽으로 좀 파고들었다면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도 어떤 특정한 직업, 예를 들어 뭐 교사가 됐던 아니면 판검사가 됐던 변호사가 됐던 이분들이 언변언술이 상당히 좋아요.
음, 음, 음,
양띠 치고는.
음,
그런 쪽으로 해서 내가 어떤 길을 잡고 갔다라고 하게 되면 크게 성공을 할 수가 있는데, 공부줄에 있어서 내가 이게 딱 발목이 잡혀서 공부를 치고 올라가지를 못하고 제자리 걸음을 했다라고 하게 되면 인간의 풍파도 겪어야 되고 금전의 풍파도 겪어야 되고 또 시집을 일찍 갔다라고 하게 되면 시집 가서 또 시댁 식구들에 대한 그런 풍파도 되게 많이 겪어야 되는 분들이 정미생 양띠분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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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너무 짠해.
아, 진짜 고생 많이 하신 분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네요.
예, 예.
그럼 선생님 이분들 같은 경우는 초년에서부터도 좀 외로운 이런 인생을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다.
네.
그럼 이분들 선생님 좀 일찍이 부모랑 떨어져 살아오신 분들 좀 많았을까요?
일찍이 부모하고 떨어져 사신 분들도 계시고 끝까지 있는데 20대 초반에 못된 송아지 엉덩이에 뿔난다 그러죠.
음, 음,
그때 딱 떨어져 나가면서 집이 싫고 막 이러면서 일찍 결혼하신 분들이 의외로 많은 띠가 정미생 양띠분들일 거야.
음,
그때부터 이분들은 좀 많이 풍파를 겪었다.
음,
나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음,
그래서 일찍 결혼해서 자식을 낳고 살면서 풍파를 겪고 금전 때문에 힘들고 내가 뭔가를 한다 하더라도 인정을 못 받고 몸은 몸대로 고생을 해야 되고 마음은 마음대로 고생을 해야 되고 그래서 눈물 짓는 일이 되게 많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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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 여성분들. 응? 눈물 짓는 일이 많았다. 내가 뭔가를 잘해놓고도 인정을 받기보다는 중상모략이지.
음.
내가 모든 게 다 잘못된 것처럼 이렇게 몰려지는 그런 상황들도 되게 많았다.
음. 음.
그래서 너무 뭐랄까 애썼다, 고생했다 이런 얘기보다는 조금 위로의 말을 준다면 아우 잘 버텨냈다.
음. 음.
그렇게 표현을 해주고 싶어요.
아, 잘 버텨냈다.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중년으로 넘어가서는 좀 어떤 일들이 좀 많이 있었을까요?
중년에 넘어가면서부터는 그동안에 했었던 일들이 다 중단이 되고 다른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하면서 그때부터는 조금 약간의 풍파는 겪고 지나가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있어서 날개를 하나씩 피는 시기야.
음. 음. 음.
그때가 중년이 딱 넘어갔을 때.
음.
그래서 내가 돈을 벌어도 그때는 좀 차곡차곡 모여지는.
음. 음.
그리고 이분들이 아무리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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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죽는 소리를 해도 내가 딱 써야 될 금전, 딱 진짜 필요한 만큼은 희한하게 또 수월하게 넘어가는 그런 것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중년에서부터 정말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이라든가 내가 하고자 했었던 일들을 무사무탈하게 잘, 그러니까 왜 무난하게 넘어가지는 시기가 중년의 기운으로 나는 보여져요.
음. 아, 중년의 기운. 그러면 이분들 선생님 근데 항상 인덕이 없다고 했잖아요.
예, 인덕이 없어.
그러면 혹시 배우자 덕이 없어서 힘들게 살아오신 분들도 좀 많았을까요?
배우자 덕이 그닥 그렇게 좋다라고는 표현을 못해.
음.
근데 또 정미생 양띠라 그래서 배우자가 그렇게 다 나쁜 거는 아니거든.
음.
또 좋으신 분들도 있어. 근데 그만큼 예를 들어서 10 중에 9은 고생을 했다면 한 명이 좋은 거지, 뭐 10 중에 5명, 5명이라고 하게 되면 그런 얘기 안 하거든요.
음.
그래서 풍파가 상당히 많은 띠가 정미생 양띠로 보여지고, 또 이분들 같은 경우에 50대 초중반을 딱 넘어서면서부터 상당히 힘들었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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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건강이면 건강, 또 이렇게 왜 금전이면 금전. 물론 그때 돈을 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금전 때문에도 그렇고 뭔가가 다 될 것 같으면서도 안 되고 힘들고 진짜 되게 많이 지치신 분들이 많거든요.
음. 음.
근데 지금 9시에 올해 삼재가 들었잖아.
음.
그래서 올해까지는 이 양반들이 많이 힘들다.
음.
솔직히 이 양반들이 올해까지는 건강도 잘 챙겨야 되고 금전도 잘 챙겨야 돼.
음.
있던 거에서 곶감 창고에서 곶감 빼먹듯이 하게 되면 내가 나중에 쓸 자리가 없을 정도로 힘들어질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올해는 진짜 잘 버티셔야 된다. 그렇게 되면 내년이 병오년 말띠거든요.
음.
병오년 말띠에 들면서부터 이 양반들 기운이 조금 바뀌어요.
음.
아무리 삼재라 그래도 이 양반 기운이 내년에 바뀌어.
음.
그러면서 60대고 61가 되면서부터는 조금 뭐랄까 금전도 다시금 찾아드는 형국이고, 사람들도 떠났던 사람들도 다시 들어오는.
음. 음.
그리고 또 뭐가 있느냐, 59에 쉽게 얘기해서 지금 삼재잖아, 아홉수잖아, 너무 나쁘다고 얘기했잖아.
그렇죠. 네.
그러면서도 이분들이 뭐가 있느냐면 올해 역마가 껴요.
역마가 낀다라는 얘기는 내가 여행을 많이 가든 본의 아니게 많이 움직여야 되는 그런 해거든요.
음.
그거로 그냥 나는 땜을 하고 갔으면 좋겠다.
음.
그래서 여유가 없다라고 해도 뭐 해외여행 아니어도 되잖아요. 그쵸? 가까운 데라도 뭐 1박 2일이 됐든 자주 이렇게 나가서 여행을 좀 하고 힐링을 하시는 게 이분들이 9수의 삼재의 고비를 땜하는 데는 가장 나는 좋다라고 난 보여지거든.
음.
그래서 그런 계획이 없고 내가 그동안 너무 힘들었어. 지금 음력으로 이제 8월인데 지금까지 아우 죽어라 죽어라 너무 힘들었어.
네. 음.
아우 이제 앞으로 남은 몇 개월을 어떻게 버텨야 돼?
음.
차라리 이제는 천고마비의 계절 가을이잖아.
네.
날씨 좋아졌잖아요. 그쵸? 아침 저녁 쌀쌀하다 못해 어저께는 좀 춥더라고.
음. 음.
그랬을 때 그냥 가까운 데라도 여행 삼아 많이 좀 움직이시면서 내가 그 땜을 좀 하셔라.
음.
그래서 이 고비 50대의 기운의 고비를 잘 넘기고 나면 병오년 말띠 정미년 내 해가 딱 다시 돌아올 때 61 그때 되면서부터는 다시 한번 터질 일이 있어.
음. 음. 음.
금전이면 금전, 인간이면 인간. 그렇기 때문에 올해 내가 죽어라 죽어라고 너무 힘들어서 막 웅크리고 있었다.
음.
절대 나는 안 그랬으면 좋겠다. 용기 가지셔라.
음.
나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아, 그러면은 선생님 이분들 같은 경우 어떻게 보면은 좀 우리 59세, 이 삼재 60, 61세까지는 힘들 수 있지만 선생님 역마살 이런 기운을 이용해서 내 기운을 좀 바꿔서 삼재를 잘 넘어가고 한다면은 61세부터는 또 좋은 기운들이 들어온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삼재라는 게 뭐 들어올 때 작년부터 힘드셨던 분들 분명히 계실 거야.
음. 음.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가 지나가고 내년이 되면서부터 되게 편안해져. 근데 들어오는 삼재 때 대박이 나서 예를 들면 빵 터졌어. 정미생 양띠분들이.
음.
그래서 어우 나 바쁘다 바빠. 진짜 돈도 많이 긁어 모으고 있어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여성분이든 남성분이든. 그분들은 내년서부터는 조금 개구리가 멀리 뛰기 위해서 웅크리고 앉아서 시기를 보고 때를 기다리듯이 기다려야 돼.
음. 음.
근데 작년서부터 너무 힘들었던 분들은 그런 역마의 기운을 가지고 내가 슬슬 움직이고 나의 기운을 좀 바꿔보려고 노력을 하시면 내년 이후부터는 정말 좋다라고 나는 말씀드리고, 그렇게 되면 말년의 기운에 있어서도 되게 평탄한 거야.
음. 음. 음.
그러니까 말년이라는 건 여러 사람들이 나한테 댓글로도 여쭤보고 물어보시고 하셨지만 그게 뭐냐면 자식복도 말년복이에요.
음.
그러니까 자식들이 결혼해서 자식 낳고 잘 살아주고 사내 안 사내 안 싸우고 진짜 평탄하다 그러면 그것도 말년복이거든.
음. 음.
자식을 결혼시켰어. 맨날 사내 안 사내, 죽네 사내 하면 어떡해. 안 되잖아.
음. 음.
자식들이 자기의 길을 앞가림을 제대로 해가면서 엄마 아버지의 근심 걱정을 좀 덜어드리고 산다.
음.
그것도 복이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돈을 떠나서 가정이 화목하면 가만서상이라 말년에 그거만큼 좋은 복은 없거든.
음. 음.
그거 맞죠. 어떻게 보면 자식복이라는 게 다른 거 없는 것 같아요. 선생님 방금 말씀하신 게 자식복인 것 같고, 또 이분들이 지금까지 정말 인덕 없이 이렇게 힘들게 살아왔지만 그래도 말년에는 이런 것들이 보답을 받는 시기들이 올 수 있다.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네요.
그렇기 때문에 정미생 양띠분들이 그동안에 진짜 많이 어떤 풍파를 겪어왔고 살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을 거예요. 그렇지만 그 고비고비를 잘 넘겨서 2027년이죠. 나가는 삼재가 그때까지만 잘 버텨보셔라. 반드시 나한테도 쨍하고 해뜰 날이 분명히 찾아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또 말씀해 주신 게 또 이렇게 띠만 보고 말씀을 해주신 거잖아요. 이게 또 개별적으로 또 점사를 본다면 훨씬 더 정확하게 나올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